<clears throat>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예, 일단 기본적인 것을 알고 가자. 네, 일단 로또를 함에 있어서 그래도 이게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니까 기초. 네. 수학에서 말하면 더하기 뺐음이죠. 네, 가장 기본 공식부터 일단 알고 가면 좋겠는데, 일단 백회기는 일단은 보니까, 네, 4번, 아니 5번, 6번, 네, 11번, 14번, 21번, 예, 41번이 되겠습니다. 보너스볼이 32번 백회기. 그리고 다비드 회기, 다비 회기, 예, 다비 회기는 네, 2번, 4번, 6, 5번, 17번, 네, 27번, 네, 32번, 네, 보너스볼이 43번입니다. 네, 그리고 장기 미출인데, <clears throat> 네, 보너스볼은 제외했습니다. 네, 장기 미출, 예, 15주 장기 미출이 1번, 네, 5번, 네, 23번, 네, 23번이 참, 예, 예, 31번이 또 장기 미출입니다. 15주. 네. 지금 사수가 지금 장기 미출로 잡혀 있고요. 그다음에 10주, 예, 10주 미출은, 네, 보니까 1번, 네, 4번, 네, 5번, 그 다음에 8번, 네, 11번, 네, 18번, 23번, 31번입니다. 이것은 보너스 볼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예, 보너스 볼이 절대적으로 포함되지 않는 거니까 그 부분은 좀 참고하시고요. 예, 이렇게 이런 기본적인 것을 알고 가야지 그래도 여러분들 1등 하기에 가장 가까울 수 있다. 예, 좋아요, 구독하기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것만 알고 가자. 예.